인펜트 카시트 신생아 카시트 바구니형 삼 종 비교. 리안 인펀트 카시트 바구니형은 신생아부터 십이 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하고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일반형 벨트로 고정되며 삼 점식 안전벨트를 통해 아기를 안정적으로 보호합니다. 무게는 삼 점 삼 킬로그램로 적당하며 잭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특히 카시트에서 아기 캐리어, 요람으로 변환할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내장된 시트는 탈부착이 가능해 세탁이 용이하지만 추가 시트가 아쉬운 부분입니다. 전반적으로 안전성과 편리함을 갖춘 제품으로 신생아 부모님들께 추천드립니다. 폴레드 라이징스타 카시트 아이사이즈는 안전과 편안함을 중시하는 부모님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십오 개월 아기를 위한 이 카시트는 케이씨 인증을 받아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 맨하탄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이 눈에 띄며 견고한 피피 프레임과 폴리에스터 벨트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단, 아이소픽스 사용 시 별도의 베이스 구매가 필요하며 다소 무겁다는 점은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전체적으로 안전성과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는 훌륭한 선택이라 생각됩니다. 순성 듀클 캐리 카시트 앤 캐리어 바구니형은 신생아를 위한 안전하고 편리한 이동 수단입니다. 최대 십삼 킬로그램의 무게를 견딜 수 있는 이 제품은 일반형 벨트로 고정되며 그레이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바구니형 카시트로 제작되어 안정성을 제공하지만 일부 사용자에게는 무게감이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케이씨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품질 보증 기준도 마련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탈착 구조와 견고한 내구성 덕분에 많은 부모님들이 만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